인도에는 유난히 요새 유적이 많은 편인데요. 예로부터 통일된 적이 거의 없어서 매일같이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. 방어력이 안 되는 세력은 일찍이 지도에서 지워졌다는 얘기가 되겠죠. 특히나 인도 요새는 문짝의 진심이라는 거. 두꺼운 판자를 몇 겹씩 엮어서 철제 살로 보강하고 거대한 스파이크까지 박아버리는데 심지어 이게 사람 키보다 훨씬 높은 데까지 다 덮여 있거든요. 이 동네가 평균 4.5톤씩 나가는 생체 공성병기, 즉 코끼리들이 뛰어다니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. 평범한 문은 코끼리 돌진 한 방에 바사삭이라 이 정도는 돼야 버틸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리고 또 자세히 보면 유난히 총안구가 많이 뚫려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16세기에 포르투갈에서 화약이 전래되면서 총이랑 대포로다가 요새를 떡칠해버렸기 때문입니다. 알고 보니 인도에 초석 산지가 엄청 많아서 화약이 남아돌았거든요. 아, 물론 이렇게 요새 끼고 서로 우주방어만 하다가 영국에게 통째로 꿀꺽당했다는 건 함정입니다. 게임할 때도 방어만 하면 보통 지는데 현실도 뭐 비슷한 것 같네요.